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석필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유한양행 오늘 3분기 실적이 나오는데 정말로 중요한 타이밍이기 때문에 급하게 이렇게 브리핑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미 실적 발표가 나온 이후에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제가 전략을 하나하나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믿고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런 것들이 정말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그리고 나는 혼자서 매매하는 게 너무 힘들다. 언제 사고 언제 팔아서 수익을 봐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 다양한 정보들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차석필의 정보방 만들어서 직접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 유한양행을 필두로 한 다양한 종목들의 이 브리핑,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좋은 수익 쌓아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꾸준히 우리 유한양행 브리핑을 정말로 이렇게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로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타점 잡아드린 거 한번 볼까요? 최근에 타점 잡아드린 게, 자, 우리 주주님들에게 유한양행 1차 매수 타점 14만원 선에서 매수 1, 2차 타점 드렸습니다. 자, 14만원 선이 어디였냐? 정확하게 이 구간이죠. 이 구간. 이 저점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드렸고요. 매도 타점은 또 최근에 언제 드렸냐? 매도 타점도 바로 근처에서 드렸죠. 자, 여러분들 제가 16만 5천원 구간에서 매도 타점을 이렇게 드렸습니다. 16만 5천원 타점, 정확하게 고점 타점이었죠. 이번에 저 따라오시면서 수익 보신 분들 정말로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잘 말씀을 드릴 테니까 따라와주세요. 자, 링크는 댓글에도 올려놓고요. 유튜브 더보기 라인도 올려놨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시길 바래요. 자, 빠르게 브리핑을 좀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굉장히 유심히 살펴보고 있는 자리가 바로 이 구간, 이 14만 5천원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자, 왜 이 14만 5천원 구간을 제가 굉장히 유심히 보고 있냐? 자, 일단 첫 번째로 굉장히 강력한 매물대 구간이에요. 굉장히 강력한 매물대 구간입니다. 지금 이 현재 구간에서 굉장히 많은 거래가 과거에도 이루어졌기 때문에 매물대 자체가 굉장히 두껍게 강력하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최근 거의 두 달 동안 가장 강력한 매물대 구간이 바로 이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즉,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준비가 이미 완료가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고, 파동상으로도 지금 여러분들 두 번째 파동이 나올 시기가 도래했다, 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상승 추세 하단 부분에 또 인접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굉장히 제일 중요한 유한양행 역사상 제일 중요한 시기가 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제 견해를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을 드려보자면, 여러분들 주식은 대응입니다. 시나리오를 정확하게 만들고 대응을, 진짜 중요한 건 대응이에요. 예측보다는 대응이 중요하다.
대응을 어떻게 할지 시나리오를 미리미리 만들어 둔다면 주가가 상승을 하든 아니면 하락을 하든 우리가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손실은 최대한 적게, 수익은 최대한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매번 두 가지 전략을 한 번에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유한양행 자체가 여러분들 지금 당장은 큰 급등을 이렇게 막 만들어내기는 조금 어렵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기업이 나쁘다, 가치가 안 좋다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충분히 조심해야 하는 자리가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물론 급등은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일단 여러분들 거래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단보다는 이 상단 부분에 훨씬 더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즉 위쪽 부분에서 개인들이 정말로 많이 큰 상승을 위해서는 이 개인들의 물량을 충분히 털고 올라가야 됩니다. 자, 그럼 물량을 어떻게 털 것이냐? 이것도 진짜로 중요하죠. 이렇게 털 겁니다. 지금 유한양행 코앞에 있는 이슈가 뭐예요, 여러분들? 코앞에 있는 이슈가 렉라자로 인한 3분기, 이 3분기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럼 뭐예요? 당연히 3분기 실적이 잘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 상승 나와주겠죠. 굉장히 큰 급등이 어느 정도 실적이 나왔냐에 따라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발생할 수 있어요, 충분히. 영업이익. 근데 여러분들 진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게 유한양행 영업이익은 당연히 잘 나올 겁니다. 렉라자로 엄청난 히트를 쳤는데 당연히 영업이익이 좋게 나와야죠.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강조드리는 게 뭐냐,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 건 당연한 겁니다. 지금 시장에선 진짜 당연한 거예요. 즉 우리의 예상이 빗나갈 정도로 말도 안 되게 엄청난 영업이익이 나와주는 게 아닌 이상은 큰 상승이 한 번은 튀을 수는 있겠지만 꾸준히 나와주기에는 어렵다라는 거예요. 이미 주가에 이런 실적이 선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기대감 진짜 어마무시하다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유한양행 영업이익 35배 넘게 나올 것이다 하면서 설레발을 엄청나게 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실적이 잘 나와주는 게 본전이다라는 거예요. 실적 발표 이후에 상승 나와줄 겁니다. 당연해요. 하지만 오래가지 않을 것이다. 그럴 확률이 매우 높고 윗꼬리를 오히려 만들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 강력한 매물대 구간까지 뚫어주는 모습 보여주면서 굉장히 많이 큰 하락이 나올 수 있고요. 개인들의 물량까지 많이 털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시나리오로 털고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 아래 여러분들 이 13만 9천원 정도 구간에서 한번 저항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이런 시나리오로 털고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1차적으로 여러분들 급상승이 나올 때는 이 17만원 선에서 일단은 1차 매도를 하시는 걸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 이상은 당장 상승하기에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리고 난 그때 매도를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14만 5천원 이 하락 구간, 이 구간을 하락 돌파할 때는 반드시 매도를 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이 구간에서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 많은 매물을 뚫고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그리고 반대로 실적 발표가 만약 여러분들 좋게 안 나왔다, 그저 그렇게 나왔다, 그거는 일말의 상승도 없이 엄청난 하락이 나올 겁니다. 반드시 제가 강조드린 부분 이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14만 5천원 구간 하락 돌파할 때 매도하셔야 돼요. 매도하셔야 됩니다. 제가 강력하게 추천을 드려요. 기업의 가치가 좋다면 분명 다시 매수 타이밍은 추후에 올 수밖에 없어요. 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근데 굳이 이 구간을 하락 돌파할 때까지 버틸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가치가 좋다 안 좋다를 따지는 게 아닙니다. 지금 당장 주가가 어떻게 될 것이고 우리가 최대한 수익 볼 수 있게 시나리오 자체를 만들어 가자라는 거예요. 이것만 여러분들이 따라오셔도 유한양행으로 큰 손실을 볼 수 없습니다. 제가 장담해요. 반대로 큰 수익은 볼 수 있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여러분들 요약해서 정리를 해드려볼게요. 급등이 나온다면 17만원 선에서 1차 매도하시는 게 제일 좋다. 그리고 이후에 하락 가능성 높으니까 못해도 14만 5천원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시는 게 제일 제일 좋다라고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렉라자로 끝이 나는 기업은 아니에요. 재료 자체가 진짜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 나올 신약 기대주는 어떤 건지, 재료가 좀 살아있는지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지금 일단 유한양행이 R&D 투자 계획이 굉장히 많고요. 파이프라인에 좀 집중하겠다. 지금 현재 확보한 신약 파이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총 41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41개, 혁신 신약 28개, 개량 신약 13개 있어요. 굉장히 많죠. 41개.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게 유한양행 신약이라고 해봤자 뭐 두세 개 겨우 더 나오겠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무려 41개가 더 남아있어요. 그 중에서도 지금 제일 히트작으로 불리게 있는 거 바로 고형암 그리고 알레르기 파이프라인입니다. 자, 뭐가 있냐 여러분들 보시면 이번 유한양행이 미국에서 열린 재미 한인제약인 협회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이 내용에 따르면 유한양행이 일단 고형암 치료제 후보 물질로 YH32367 언급을 했고요. 국내 다른 제약기업들과 협업하면서 업그레이드하고 있고 현재 임상 1상을 이미 한국과 호주에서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YH35324가 있고요. 이건 알레르기 치료제예요. 이건 심지어 총 계약 금액이 얼마? 1조 4천억 이상으로 엄청난 블록버스터급 신약이기 때문에 기대감 자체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된다면 진짜 대박이라는 거죠. 소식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좋은 소식은 맞지만 사실 이 제약이라는 게 진짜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전망을 보면서 투자를 하고는 있지만 관계자가 아닌 이상 정확하게 알 수도 없는 거고, 제약바이오 관련해서 분석하는 거 진짜로 힘듭니다. 그리고 실제로 블록버스터급 신약이 맞다고 해도 개발하는데 시간 소비 굉장히 오래 걸릴 것이고요. 최소 2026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유한양행도. 게다가 아직 임상은 일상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년은 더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몇 년 동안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뭐 기다린다고 100% 수익이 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분석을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정보들, 타점들을 매일매일 이렇게 다양하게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 심지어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해외 주식, 그리고 비트코인까지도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해석을 해드리고 알려드리고 타점을 알려드리고 있고, 저도 같이 매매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좋은 수익을 앞으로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아래에 더보기란이나 댓글로 제가 방 링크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저랑 같이 앞으로 꾸준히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수익 앞으로 저랑 같이 많이 보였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좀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일단 최근 들어서 제가 문의를 정말로 많이 받고 있어요. 한번 한번 문의를 좀 받아보고 있는데, 우리 주주님들이 손실이 너무 크게 나오고 있다, 뭐 도와달라 이러는 요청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종목 분석을 많이 요청하셔서 제가 좀 많이 살펴봤는데, 대부분의 이 종목들, 뭐 어떤 종목이고 가릴 거 없이 대부분의 이 종목들을 매수하신 이유를 제가 여쭤보니까 선뜻 이거를 대답을 잘 하시는 분들이 없었어요. 거의 없었습니다. 근거라는 게, 이 매매를 하는 근거라는 게 딱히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리고 대부분의 우리 주주님들이 뭐라고 답변을 하셨냐. 나는 그냥 뭐 친구의 소개로 했다. 아니면 지인의 추천으로, 혹은 그냥 유튜브만 보고 매수를 했다. 그랬다가 상당한 이 고점에 물리셔서 탈출을 못하고 계시는 우리 주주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진짜로 많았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는 방식은 물론 여러분들의 마음이에요. 제가 말씀을 이렇게 드리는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제가 그냥 괜히 참견을 하는 것 같고 뭐 나쁘게 좋지 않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매매하시는 거 여러분들 마음대로예요. 자, 여러분들 하지만 제가 확신 드릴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런 방식으로는 절대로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제가 장담 드릴 수 있어요. 확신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이라는 건 도박이 아니에요. 도박이 절대로 아닙니다. 철저한 분석과 근거가 뒷받침이 된다면 꾸준히 좋은 수익을 분명 쌓아갈 수 있는 게 바로 주식이에요. 다른 도박, 룰렛 이런 거랑 다른 겁니다, 여러분들. 나는 다 귀찮다. 그냥 도박처럼 매매, 뭐 돈을 잃든 벌든 상관없다. 그냥 지금처럼 도박처럼 매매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리지 않을 거예요. 제가 왜 말립니까? 여러분들 돈인데.
자, 여러분들 근데 돈 벌기 쉬운 거 아니잖아요. 누구는 사무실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앉아서 컴퓨터 보고 목 굽으면서 하고, 누구는 현장 나가서 열심히 몸 쓰면서 피땀 흘리면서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그런 돈을 여러분들 단순히 도박처럼 날리면 되겠습니까? 단 1원도, 단 저랑 같이 가고 싶으신 우리 주주님들은 단 1원도 쉽게 날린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습관이 되고 미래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주식을 얼마 안 해봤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오히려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부터 충분히 우리가 같이 고쳐나갈 수 있는 부분이고, 오래 하셨던 분들이더라도 충분히 습관 바꿀 수 있습니다. 저랑 같이 한두 달만 그냥 꾸준히 좋은 습관을 쌓아가면서 근거를 잡고 매매하시는 연습만 하셔도 여러분들 충분히 앞으로 고쳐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습관을 하나 만드는데 어느 정도의 기간이 걸린 줄 아세요? 습관을 만드는데 대략 한 50일 정도의 시간이 든다고 합니다. 이러한 습관을 한 번 만들면 그 다음부터는 진짜 쉬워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첫날 진짜 힘드실 거예요. 이러한 근거를 하나하나 찾아보면서 매매를 하고 분석을 하는 게 굉장히 귀찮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도와드리고 있는 거기도 하고요. 어찌됐든 첫날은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 날도 굉장히 힘듭니다. 하지만 첫 번째 날보다는 괜찮아지고, 그리고 다음 셋째 날 되는 날도 매우 매우 힘들 겁니다. 하지만 둘째 날보다는 훨씬 더 원활하고 쉬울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렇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49일에는 이제 할만해지고 50일에는 결국 어떻게 돼요? 습관이 된다. 습관이 된다라는 건 이제는 안 하면 불안할 경지까지 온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매매 습관을 우리가 만들어서 이어갈 수만 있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충분히 고칠 수 있어요. 좋은 미래를 저랑 같이 좋은 습관 들이면서 앞으로 많이 쌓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난 혼자 주식하는 게 너무 어렵다, 아니면 좀 배우고 싶다, 혹은 조금 더 쉽게 종목이나 타점을 좀 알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유튜브 아래 더보기란 그리고 댓글에도 링크를 하나씩 올려놨어요. 그냥 무료로 100% 무료로 그냥 공개를 해뒀습니다. 링크를 올려놨습니다. 100% 그냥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하지 않아요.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좋은 종목을 알아갔으면 좋겠고 좋은 습관과 타점을 알아가서 꾸준히 좋은 습관을 만드셨으면 좋겠어 제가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차석필의 정보방이라고 나와 있죠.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방입니다. 현재 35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앞으로 점점 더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보시면 제가 어떠한 근거가 있는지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이면 기본적 분석, 뭐 기술적 분석이면 기술적 분석까지 전부 다 이렇게 받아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걸 요청하시는지 전부 다 확인을 하고 분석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어느 가격대 우리가 파는 게 좋은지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 큰 급등을 하는 모습 보여줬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제 말씀을 드렸어요? 95,000원, 95,000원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시는 게 좋다 분명 말씀을 드렸습니다. 95,000원 구간 정확하게 맞고 하락하는 모습 펩트론 보여줬죠. 자, 그리고 그 위에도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매물대를 하나하나 만들어 드리면서 보여드리면서 매도하시는 부분 타점이다 말씀을 드리면서 매물대 구간에서 정확히 하락 나오는 모습 실시간으로 보여줬고요. 뿐만 아닙니다. 우리 기술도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도 파동을 계속 그려드리면서 매물대가 어떠한 부분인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실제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꾸준히 이러한 결과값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다양한 종목에서 해드리고 있어요. HLB도 해드리고 있고 뭐 유한양행, 우리기술 등등 가릴 거 없이 이슈가 되는 종목, 이슈가 되는 종목 아니면 여러분들이 요청해 주신 종목은 전부 다 해드리고 있고 뿐만 아닙니다. 비트코인, 가상화폐, 그리고 해외 주식까지 전부 다 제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해드리고 있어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제가 비트코인 충분히 급등 나올 수 있으니까 매수하시는 게 좋다. 굉장히 손익 보기 좋은 타점이다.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굉장히 좋은 수익 안겨줬죠. 제가 꾸준히 우리 주주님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앞으로 좋은 수익 많이 쌓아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100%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지금이라도 저랑 같이 좋은 습관 많이 만드시고 좋은 수익 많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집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